자, 이천십구 년 칠월 십사일. 자, 오늘은 무슨 날이냐? 바로 코인샵 세일 날입니다. 근데 이번에 서전트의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 아, 이거 무조건 또 사야죠. 요거 하나 사고 원정대 반지로 유니크까지 올려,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보겠습니다. 요거부터 살게요. 여러분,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 교환권 상당히 따사 하나 사고, 자, 일단 이걸 받으면 노작 상태로 들어오죠. 삼이야? 삼 회야, 삼 회. 삼 회를 하면은 보자. 야, 천오백. 야, 돈 살살 녹는데? 테네 반지만 사도 돈 개살살 녹는데? 자, 일단 그래도 풀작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풀작을 하면은 놀 팔성 반지랑 비비기 때문에 어 그래도 좋아요. 꾹꾹꾹꾹. 오케이, 완료. 자, 일단 완성된 테네브리스 반지를 일단 additional 몇 개 있으니까 조금만 한번 질러볼게요. 바로 가자. 자, additional 삼십오 개. 오, 에픽 나이스. 좋아 좋아. 일단 에픽 왔고. 자, 남아있는 열다섯 개로. 와, 유니크 뭔데? 이거 레전드 갈템이다. 레전더리 이걸 안 가네. 아. 자, 하지만 메이플 포인트가 <laughs> 마, 이만 원이 더 있었다. 그러면 뭐다? 바로 사줘야 된다. 아, 여기서 남은 열 개 하면 러쉬나 그냥 하면서, 어, 올테 사 퍼 이 퍼. 아, 까비. 얘는 교불템이어가지고 그냥 int 한 두 줄 나오면은 스탑하지. 두 줄. 럭덱스. 아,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십만 원에 에픽의 유니크. 에픽의 유니크라. 어? 오케이, 바로 사버려. 오만 오천 원 생성. Additional 두 세트 더 갑니다. Luck 사 퍼센트, 레전더리 이거 안 가주나요? 힘 오 퍼센트. 아, 세 개 남았네. 아, 오! int 구 퍼센트 nice. Stop이지. 스탑하고 다시 전초기지 이동. 뾰로롱. 그 다음에 글로리움, 아니 아니 원정대 반지 전용 큐브 요거죠 여러분들. 요거를 다섯 개만 사줍니다. 다섯 개만 사주고 돌려버리면 유니크로 등급업. 자, ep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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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pic. 어차피 코인 오늘 또 모을 수 있으니까 이걸 좀 쓰자. 다섯 개씩만 짤짤이로 여러분들 투자 갈게요. 야, 이거로 해서 등급업 하신 분 있어요 여러분들? 잘, 잘 올라갑니까? 두 개만에 유니크 왔다고요? 그냥 운빨이네. 음. 가자. 유니크로.
두 개! 한 개! 이걸 안 간다고. <laughs> 이걸 안 가준다고. 아, 까비요. 하지만 여기서 얘는 원정대 반지 전용이고 일반 장인이 큐브는 어떨까? 와, 요걸 안 가네요. 하하. 장인이 큐브. 여러분 다 쓸어버릴게요. 떠라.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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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장큐 육십 개 썼는데 에픽. 와우! 이거지. 야, 누가 불큐브래? 누가 불큐브랬어? 이거 유니크는 장큐브로 올라와줘야 돼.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블랙큐브의 차례다. 자, 가볼게요 여러분들. 바로 이거 유니크 상태에서 어, 잠깐만, int 십이 퍼센트. 오, 괜찮아. 이 상태에서 맵을 버려진 야영지로 가자. 이게 보니까 요즘에 큐브 가설을 좀 세운 그 글들을 몇 개 봤는데 이 자리를 좀 옮겨주면서 하면 잘 된다고 하더라고.
아하!
오! 오! <laughs> 와, 존나 아깝다. int 와, 십팔 퍼센트가 나오네 여기서. 자, 열 개 남았고요. 열 개 만약에 안 올라가면, 근데 일단 십팔 퍼센트로 스탑 할게요. 솔직히 십팔 퍼센트도, 십팔 퍼센트도 존나 좋아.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 스공이 이십만이나 오르는 반지를 하나 득템을 해버렸으면, 뭐야? 어? 나 결속의 반지 왜 효과를 적용을 못 받고 있지? 오류인가? 결반 효과가 적용이 안 되는데? 뭐야, 이거 왜 끼고 있었던 거야? 해골물을 오지게 마시고 있었는데 여러분들? <laughs> 그러면 지금 int 한번 확인해볼까? 와, 만 사천 찍었다. 만 사천 찍었다. 이거 테네브리스 오늘 원정대 반지로 spec up 오지게 했다. 뾰로롱. 하필이면 십오 성 성공 딱 아케인 작하기 정말 좋은 날인데 십칠 성에 가자고요? 만약에 여러분 신남이 해가지고 신남이한테 아케인 하나 해서 오늘 이십이 성 하나 가면은 <laughs> 아케인으로 가볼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케인 쉐이드 메이지 얼마 하죠? 숄더 이십이억
감사합니다.
가봅시다. <laughs> 자, 어디까지나 재물이고 여러분들, 제가 신남이를 뭘로 가줄지 모르겠지. 아마 앱솔로 갈 거예요. 앱솔로. 앱솔로 갈 거고, 고군을 위한 스택을 좀 쌓읍시다. 간다. 강화비용 이십, 이백사십억에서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어우야, 십오 성 이것도 바로 올라가 줘야죠 여러분들. 삼십 퍼센트 확률입니다. 무조건 성공. 그렇죠. 야, 십육 성 금방 오는데요? 메소가 그냥 호로로 다 빨리네. 야, 뭐야 이거. 뭐야, 왜 십팔 성이 올라가는 거야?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원기형, 나 이거 에반도 아케인 오 세트, <laughs> 아케인 오 세트 하라는 건가요? 어, 형?
형님? 아케인 옵세트 각인가? 어? 십구 성? 뭐야? 어허! 아, 씨. 뾰로롱. 이번에 슈즈 가볼게요, 슈즈. 자, 이번에는 아스완 해방전. 고통이 근원에서 해방시켜달라는 의미로 해방전에서 가겠습니다.
아하!
봐봐, 올라가잖아 또. 다같이 염원을, 어? 염원을 이렇게 또 모아주니까 올라가잖아. 음. 아, 그렇죠, 여러분들 십칠 성. 자, 원기 형님, 형님, 요거 이십이 성. 네, 가게.
이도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십이 성 가자.
도현님, 시간차 공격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전승. 얼마 전에 삼백억 날리고 직장 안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오케이, 이제 안 하겠습니다. 자, 총 해서 이제 이백오십억 날렸고요. 깨달았습니다. 직장은 뭐다? 개쓰레기다. 자, 여러분들 천천히 신남이 spec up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뭘 가져왔냐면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짜잔. 자, 바뀐 점을 찾아보세요. 바뀐 점을 찾아보세요. 오빠, 나 오늘 바뀐 거 없어? 음, 바로 뚝배기. <laughs> 어비스 마스크 놀극 리턴작 뚝배기 가져왔습니다. 와, 이거는 인트랑 마력도 존나 잘 붙은 어비스 마스크 여러분 이것도 가져왔어요. 이게 드래곤 장비 중에 하나에 속하는데 에반만 쓸 수 있는 놀극 리턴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에반 저번에 제가 또 무기 같이 가져왔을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뚝배기 놀극 리턴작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여러분 신남이 중대발표 한번 해드릴게요. <laughs> 제가 음 하다 온 김에 오랜만에 여러분들 신남이 보스 카바코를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강력해진 우리 신남이 또 보여드릴게요. 가자! Let's get it! 카! Adiós. Clear. 와. 하위 바위. 제가 오늘 눈가리가 돌았습니다. 자, 신남이 여러분들 목표 여러분들 어디까지라고 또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저번에 어, 삼만대에 아니면은 삼만대에서 처음에 이제 어, 어, 뭔가 에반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하드수까지 올라갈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목표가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 신남이는 접어야 될 것 같아요. 가 아니라요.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남이를 줄 아이템입니다. 첫 번째 아케인 이십이 성 메이지 슈즈고요. 놀극 리턴 마력 일 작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친구 완성시켜줄 예정이고요. 두 번째 아케인 쉐이드 메이지 글러브 쌍크뎀의 에디 완벽한 거. 놀가, 아, 놀긍해야 되고요. 추업해야 됩니다. 이 친구 두 개 추업해야 되고요. 여기서 이제 끝이 아닙니다. 오늘 또 가져온 템 아케인 쉐이드 메이지 숄더 놀극 리턴 완작 여섯 줄 유수입니다. <laughs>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라이징 선 페넌트 삼십삼 회 오사사 놀극 리턴 마력 육 작 뽀글님 아이템을 업어왔습니다. 뽀글형님 감사드립니다, 형님. 그래요, 정신 나갔습니다. 제로 이 집업 접고 미래가 보이는 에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뾰로롱. 일단 제로는 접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네 아케인템 추가적으로 맞출 예정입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일단 신남이 목표는 검은 마법사입니다. 오케이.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 여러분들. 신남이 목표는 결국에 검은 마법사입니다. 현재 템셋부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음. 자, 무기입니다. 무기 이십이 성 아케인 스태프 보보마에다가 어, 마마보고요.
존보로님 후원 이천 원.
그 다음에 유산. 어, 유산은 요거는 이제 보스용인데, 보스용인데 보보방에다가 마마이. 일단은 엠블렘이랑 보조는 굳이 안 건드릴게요. 일단 아케인이랑 나머지 액세서리로부터 맞춰야 돼가지고 지금 이제 나머지 맞춰야 될 부위들은 천천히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원바스팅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사탄 중대발표 인정합니다.
범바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뚝배기는 바로 바꾸는 거 아니고 뽀글님께서 칠십육에 칠 퍼짜리 하이네스 뚝배기를 저한테 이제 전달을 주신대요. 예, 그거는 이제 선물로, 선물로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맞추면 그거로 맞추지 않을까? 오자, 요거 또 받아왔습니다. 요거 큐브 한번, 레드 큐브 있으니까 삼십삼 퍼 한번 도전해볼게요. 와! 와, 하나만에 뜰 수 있었는데 이십일 퍼네. 바로 덱스 이십칠 퍼센트. 두 세트만 하자, 두 세트만. 내 모자 어디 갔어? 오케이. 자, 목표는 삼십삼. 헐! 와, 삼십삼! 이야! 와! 떴습니다, 여러분들. 삼십삼이야. 와, 레헬렌에 뭔가 있나? 이거 이십이 성강 가야 되거든? 바로 스타포스 돌, 돌려버려? 바로 간다.
올라갑니다. 씨발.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습니다. 개새들아. 개새.